이번 영상에서는 확률의 공리들 중 가산 가법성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공리라는 것은 어 이제 증명 없이 참이라고 받아들이는 어떤 전제 조건 같은 것을 말합니다. 그래서 이제 수학에는 이제 공리도 있을 것이고 정리도 있을 것이고 뭐 성질 이런 것도 있을 텐데 이 모든 것들은 공리로부터 증명되는 성질들입니다. 따라서 모든 논의의 시작이 되는 전제 조건이라고 할 수 있고요. 이 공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이 다음이 교재에 나와 있는 확률의 공리 세 가지인데요. 먼저 첫 번째부터 살펴보자면 어, 확률의 범위에 대해서 어떤 사건 A가 있을 때 이제 그 사건의 확률은 당연히 영보다 작거나 커야 된다 이거고요. 두 번째는 표본 공간 S, 즉 전체 범위에 대해서 S의 확률은 일이 돼야 된다 이겁니다. 앞에 두 개는 어, 아주 자명해 보이는데 세 번째로 등장하는 것이 가산가법성입니다. 이제 가산가법성이 뭔고 하니 어, 사건들이 이렇게 있을 때 이 각 사건들의 교집합이 존재를 하지 않는다면, 그러니까 지금 I랑 J가 다른 거일 때 이제 I 그리고 J 이 두 사건의 교집합이 존재하지 않는 거죠. 이 조, 교집합이 존재하지 않을 때 우리는 비로소 이 공간을 의미하는 집합을 이제 연산기호 더하기로 표현을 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이제 예를 들어서 음, A라는 이제 집합이 있고요. 이제 B라는 집합이 이제 표본 공간 안에 있다고 할, 했을 때 이제 이 A랑 B는 이제 교집합이 없는 상태이죠. 따라서 어, 확률 이제 A와 B는 이제 확률 A 그리고 이제 더하기 확률 B로 이제 표현을 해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. 뭐 지금은 이제 교집합이 없는 예시를 들긴 했지만 만약에 교집합이 있다고 하더라도 뭐 이런 예시를 볼까요? 이제 C가 있고 이제 D가 있다고 했을 때 지금은 이제 교집합이 여기 이렇게 있는 상태인데 이 교집합이 있는 상태라고 하더라도 어 지금 가산가법성이 좋은 점이 집합을 이제 연산기호 더하기로 표현해 줄 수 있는 전환의 도구가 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 집합으로서는 이제 표현이 여기 이렇게 됐는데 이거를 우리가 실제로 이제 더하기로 이거를 표현해 줄 수 있는 도구가 되는데 어 만약에 이렇게 교집합이 있는 상태더라도 이제 어, 이 집합을 이제 연산 더하기로 연결시키기 위해서 굳이 우리가 쪼개보는 거죠. A 구간, 구간이라고 하고 이 교집합 부분을 B라고 하고 이, 이 구간을 C라고 해서 이제 교집합이 있지만 이제 A, B, C 이렇게 어, 서로 교집합이 없는, 겹쳐지지 않는 구간들로 쪼개주고 이제 여기에 이제 확률을 이제 씌우게 되면 우리가 이거를 어, 이렇게 더하기로서 표현을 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. 따라서 어, 대부분의 확률과 관련된 어떤 성질이나 정리들이 가산가법성에 의해서 증명이 되기 때문에 이번 영상으로부터 시작해서 어, 다 앞으로 세 개의 영상에서는 각각 합사건의 확률, 일단 가장 그 익숙한 고등학교에서 다뤘던 합사건의 확률의 그 모양이 왜 그렇게 되는지 가산가법성을 이용해서 증명을 하고요. 그리고 가산 반가법성, 이것도 가산가법성을 이용해서 증명을 하고 확률 측도의 연속성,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전확률 공식까지 가산가법성이 왜 중요하고 어떻게 사용되는지 어, 이 네 가지 예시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